어, 저는 몇 가지 우리의 승리의 조건을 말씀드렸습니다. 그중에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 윤석열 전 대통령 후보와의 완전한 절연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자신의 길을 가고 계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야 합니다. 그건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그건 보수의 생각과 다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생각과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오히려 이럴 때 제대로 된 보수의 길을 갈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보수의 대표인 국민의힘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의 중심으로 우리 국민의힘을 키워서 이번 대선에서 위험한 세상이 오는 것을 막을 것입니다. 저는 국민들께 우리 국민의힘을 국민의힘의 당원으로서 상황이 이렇게 된 점, 그리고 그걸 미리 막지 못했던 점에 대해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제가 그동안 김건희 여사 문제에 대해서 당대표로 있을 때부터 그리고 총선 때부터 강력하게 지적해왔습니다만 일각에선 그걸 배신자 몰이로 취급했습니다. 그게 맞는 겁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이제야말로, 이제야말로 국민의힘이 제대로 된 보수의 길로 나설 것입니다.
대표님, 오늘 윤석열 전 대통령이 부정선거 영화 봤잖아요.
아까 여기 나왔어요.
아, 나왔어요?
말씀.
안 들려서.
자, 부정선거 문제에 대해서는 저는 반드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선거에 관한 공정성은 저는 어느 누구보다도 여기, 여기 모인 어느 누구도 정말 강력하게 공정성을 보장하는 제도를 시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선관위는 그동안 그 점에 대해서 너무 소홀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전투표 대신에 본투표 기간 늘리자는 것, 그리고 사전투표에 있어서도 선관위 직접 날인이 필요하다는 점을 일 년 전부터 강하게 주장해왔습니다. 그렇지만 그것과 확인되지 않은 부정선거 음모론을 퍼뜨리는 것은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확인되지 않은 부정선거 음모론을 퍼뜨리는 것은 선거 필패의 지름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부정선거 음모론을 끊지, 끊지 못하면 우리는 사전투표를 독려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재명 민주당은 삼 일 동안 선거하고 우리는 하루만 선거합니다. 삼 일 동안 선거하는 사람과 하루 동안 선거하는 사람 누가 이기겠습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은 부정선거를 얘기하지만 그 본인은 지난 선거 내내 사전투표를 했습니다. 여러분, 부정선거 음모론과 단호하게 절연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저는 저에 대해서, 선, 제 선거운동 방식에 대해서 불평하는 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만큼 싸워봤는지 묻고 싶어요. 저는 지금도 최선을 다할 것이고, 지금도 우리 당의 승리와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세상을 막기 위해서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싸울 겁니다.
오늘은 제가 아니라 김문수입니다. 이렇게 강조하셨는데 김문수를 강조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자, 일단 전 먼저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많이들 오셨는데요. 저는 이거 부탁하고 싶어요. 여러분, 서문시장과 대구가 많이 힘듭니다. 여기서 많이 팔아주십시오. 그냥 가시지 말고 여기서 맛있는 걸 사드시고 좋은 거 많이 사가지고 가십시오. 그게 이재명의 노쇼 경제학을 깨부수는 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서는 저를 외치지 마십시오. 여기서는, 여기서는 우리 국민의힘의 승리 김문수를 외쳐주십시오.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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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문수,
김문수. 우리가, 우리가 어려운 상황일 수 있습니다만 여기서 바로 보수의 심장 대구에서, 대구에서 보수를 재건하는 새로운 불꽃을 살려봅시다.
대표님, 지원 유세 일정 이박 삼 일 외에 또 추가적으로 좀 고민하고 계신 일정이 있으신가요?
저는 앞으로도, 앞으로도 현장에서 그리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뭐 라이브 방송이나 에스엔에스나 여러 가지 방식을 가리지 않고 계속 어, 많은 시민들을 만날 겁니다. 제가 지금 나온 유세에서는 수도권을 가지 않았는데요. 어, 수도권에서도 많은 시민들과 만나고 진솔하게 대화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팔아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저도 멀리 멀리 안 보여?